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바이낸스 선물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하나씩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바이낸스 선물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가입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바이낸스 거래 수수료 20%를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물, 선물 거래를 자주 하다 보면 수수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만약 아직 가입하시지 않은 분이라면 해당 링크를 통해 수수료 혜택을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먼저 바이낸스 선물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바이낸스 선물거래와 마진거래의 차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와 마진거래 모두 레버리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같은 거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마진거래는 실제 현물 코인으로 거래를 진행하고 선물거래는 코인 구매 권리라고 볼 수 있는 선물 코인으로 거래를 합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는 롱과 숏 투자가 가능하지만 마진 거래는 숏 투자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마진 거래는 보통 최대 10배 레버리지가 가능하지만 선물 거래는 실제 현물을 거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이낸스 기준 최대 125배까지 레버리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바이낸스 선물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 왼쪽 상단에 퓨처스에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USDT와 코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는 선물 거래할 때 USDT나 코인 어떤 재화로 거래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선물 거래할 시 암호화폐 시세 변동도 고려를 해야 해서 변동성이 적은 스테이블 코인인 USDT로 선물 거래로 시작하겠습니다. USDT 마진 거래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시면 익숙한 차트와 인터페이스가 보이실 텐데요. 바이낸스 선물 거래가 처음이시라면 먼저 선물 계좌를 개설해야 합니다. 우측 Open Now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항목이 나오는데요. 왼쪽부터 초심자, 숙련자, 직접 설정을 뜻하고 초심자는 최대 레버리지 5배, 숙련자는 최대 레버리지 20배, 직접 설정은 최대 100배 이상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여 선물 계좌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계좌를 여셨다면 이제 바이낸스에서 제공하는 선물거래 퀴즈를 풀어야 되는데요. 퀴즈를 모두 완료하시면 선물거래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거래에 대한 기본적인 가이드를 설명하는 퀴즈이기 때문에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풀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문제는 틀려도 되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퀴즈 문제 내용과 답안을 준비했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퀴즈를 모두 푸셨다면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현물 USDT 자산을 선물 USDT 자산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거래 화면 우측에 보시면 현재 선물 거래 가능한 USDT 잔고가 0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오른쪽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spot 현물에서 USD futures 선물 지갑으로 USDT 수량 설정하신 후 confirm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0이었던 잔고에 USDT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XRP USDT 차트에서 선물 거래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 보시면 cross가 보이실 건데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Cross와 Isolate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우리말로 교차와 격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Cross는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 모두를 담보로 하여 선물 거래를 시작하는 것이고, Isolate는 포지션 진입 시에 투자한 금액만큼 담보로 사용하는 선물 거래 방식입니다. 선물이 처음이시라면 격리로 시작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저는 cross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Confirm을 눌러주시고 이제 모두 오른쪽에 있는 5배를 클릭해 주세요. 이 창은 선물 거래할 때 레버리지를 몇 배로 설정할지 선택하는 창입니다. 레버리지란 간략하게 설명해서 본인의 자본을 담보로 바이낸스 거래소 자본을 빌려서 거래하는 것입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원래 수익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게 되지만 손실이 난 경우 그만큼 더 많은 손실을 입게 됩니다. 손실이 나는 경우 담보금에서 차감되게 되는데 담보금이 초과되는 경우 흔히 말하는 강제 청산이 진행되어 선물 거래가 종료되는 것입니다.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청산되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적절하게 설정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 영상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5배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아래를 보시면 limit와 마켓이 보이는데요. Limit는 지정가, 마켓은 시장가를 뜻합니다. 이제 원하시는 레버리지와 수량을 설정한 후 포지션을 진입하시면 됩니다. 포지션 진입에는 흔히 말하는 롱과 숏이 있는데 차트, 즉 코인 가격이 오르는 것 같으면 롱, 내릴 것 같으면 숏의 포지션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포지션 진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보시면 포지션이 잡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코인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 수익, 손실을 볼 수 있고 청산가가 얼마인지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한 코인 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코인 가격입니다. 이것은 포지션이 청산되는 코인 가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PNL은 현재 수익률입니다. 여기 TPSL 포지션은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하면 이처럼 차트의 익절, 손절 라인이 표시되게 됩니다. 만약 이 라인이 보이지 않는다면 차트 상단 해당 메모장 아이콘을 클릭해서 오픈 오더와 포지션을 체크해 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라인은 이처럼 드래그를 통해 임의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볼게요. 포지션 창 오른쪽에 보시면 Close All Position을 볼 수 있는데 진입할 때와 마찬가지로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를 설정하여 종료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켓을 클릭하면 바로 포지션 정리가 완료되며 다시 제 선물 지갑 잔고로 금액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출금을 위해서 선물 지갑에 있는 자산을 다시 현물 지갑으로 옮겨야 합니다. 선물 지갑으로 옮기던 방식과 동일하게 USDT 옆 양방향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선물에서 현물 지갑으로 방향을 변경하신 뒤 원하는 USDT 수량을 선택하여 컨펌을 눌러 자산을 옮기면 됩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따라 천천히 따라 하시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